안녕하세요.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 헤이헤이입니다. 오늘 퇴근은 여섯 시 십오 분입니다. 소소한 일상을 남기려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매일 똑같은 영상을 찍으니 조금 지겹기도 합니다.
나 아까 내가 왜 하고 있지라는 생각이
그래도 열심히 남겨보겠습니다.
어, 약간 좀 그런 것 같아.
회사 바로 앞에 서울 식물원이 있습니다. 지난 주말에 처음으로 아기들과 가봤습니다. 실내는 아주 따뜻하고 구경하기 좋았습니다. 지하철을 타러 깊이 내려갑니다. 공항철도는 너무 깊이 있어 이동시간이 깁니다. 지하철이 곧 도착합니다. 영상을 보며 집에 가는데 신랑이 치킨 픽업 요청을 하네요. 순살 양념이니 흔쾌히 갑니다. 치킨 픽업을 위해서 다른 역에 내렸습니다. 여섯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오늘은 신랑이 먼저 가 있으니 여유롭게 치킨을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가는 길에 올리브영에 들려 제 하드렌즈 세척액을 구입하려 합니다. 그런데 일반 소프트렌즈액밖에 없네요. 치킨이나 픽업하러 가야겠습니다. 치킨집이 보이네요. 배달비를 아끼기 위해 직접 픽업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식지 않도록 빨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
네.
내일 뵐게요. 안녕.